버전 오 점 삼은 에프투피, 무료 플레이어에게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 점 삼의 전체 라인업이 공개되었는데 아를레키노뿐만 아니라 마비카와 시틀라리도 같은 페이즈에 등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지금까지 확인된 새로운 정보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 정보는 원신 누출의 가장 신뢰할 수 있는 출처 중 하나인 Full Stop Chan에서 나온 것입니다. 공식적으로 확인되지는 않았지만 이 정보는 꽤 신뢰할 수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먼저 페이즈 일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와우, 이번 라인업은 우리가 본 적이 없는 조합입니다. 첫 번째 페이즈에는 두 명의 완전 새로운 오성 캐릭터인 마비카와 시틀라리가 등장합니다. 제가 보기에는 두 명의 새로운 오성 캐릭터가 같은 페이즈에 등장한 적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이는 Hoyoverse가 굉장히 대담한 결정을 내린 것으로 보통은 한 명의 새로운 캐릭터를 추가하고 나머지는 재등장 캐릭터와 함께 배치하는 방식이었기 때문입니다. 이번에는 마비카, 파이로의 아콘과 시틀라리, 크라이오 캐릭터를 동시에 출시하는 모습입니다. 마비카는 파이로 클레이모어 사용자로 모터사이클과 야경 영웅 같은 독특한 메커니즘을 가진 키트를 갖추고 있습니다. 그녀는 우리가 본 가장 강력한 캐릭터 중 하나가 될 것으로 예상되며 이는 그녀가 아콘이기 때문입니다. 반면 시틀라리는 크라이오 서포트 혹은 서브 디피에스 역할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녀의 키트에는 원소 방어막과 필드의 크라이오 적용이 포함되어 있어 매우 강력한 유틸리티 캐릭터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 이 두 캐릭터는 모두 매우 흥미롭고 많은 플레이어들이 유혹될 만한 캐릭터입니다. 에프투피라면 이들 중 누구를 선택할지 정말 어려울 것입니다. 이제 페이즈 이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 페이즈 역시 매우 매력적입니다. 클라린다와 아를레키노, 두 명의 매우 인기 있는 폰타인 재등장 캐릭터가 등장합니다. 클라린다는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스타일리시하고 고효율의 전기 디피에스 캐릭터입니다. 그녀의 초기 출시 시기를 놓쳤다면 이번 기회에 팀에 추가할 수 있을 것입니다. 반면 아를레키노는 폰타인에서 가장 큰 기대를 모은 캐릭터 중 하나입니다. 이 두 캐릭터가 같은 페이즈에 등장하게 되면 어디에 원석을 쓰지 결정하기가 더 어려워질 것입니다. 두 캐릭터 모두 훌륭한 재등장 캐릭터이기 때문에 첫 출시 때 놓쳤던 많은 플레이어들이 이번 배너를 주목할 것입니다. 배너 라인업이 충분하지 않다고 생각했다면 오 점 삼 버전에는 리월 캐릭터들이 포함된 묶음 기원도 포함될 예정입니다. 묶음 기원은 항상 중요한 이슈인데 특히 놓쳤던 한정 캐릭터들을 모으고자 하는 플레이어들에게는 더욱 그렇습니다. 정확한 라인업은 아직 확인되지 않았지만 소, 가무, 야란, 백출 같은 큰 이름들이 등장할 가능성이 있으며 치치나 각청 같은 표준 캐릭터들도 포함될 것으로 보입니다. 리월 캐릭터를 좋아하는 사람들에게는 매우 유혹적인 배너가 될 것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미 메인 배너들이 이렇게 강력하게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에프투피 플레이어들이 묶음 기원에도 원석을 쓰는 것은 거의 불가능할 것이라는 점입니다. 그럼 이번 라인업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마비카, 시틀라리, 클라린다, 아를레키노를 뽑을 예정이신가요? 아니면 묶음 기원을 위해 원석을 아껴두고 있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장로라고 부르고 있으니.